아가서 제일 장. 솔로몬 왕이 지은 노래들 가운데 가장 빼어난 노래라. 술람미 여인, 내게 입맞춤의 세례를 부으소서. 주의 영이 주시는 하늘의 입맞춤을 주소서. 당신의 지극히 친절하신 어루만짐을 내가 들이마시리니 달콤하디 달콤한 포도주와 같나이다. 당신의 임재로부터 흐르는 그 향기가 얼마나 좋은지요. 거듭거듭 쏟아져 나오니 당신의 사랑스러운 이름이 흐르는 기름인 까닭이겠지요. 장차 신부가 될 처녀마다 당신을 흠모함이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당신의 품속으로 나를 이끄시며 앞서 나를 인도하소서. 우리와 함께 달려나가리니 구름이 자욱한 당신의 침소로 들어가리이다. 친구들의 합창. 우리가 당신 안에서 웃고 즐거워하며 당신의 사랑을 기억하리니 당신의 입맞춤마다 환호함은 그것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니이다. 공의가 당신을 흠모함이 마땅하니이다. 술람미 여인. 예루살렘의 처녀들아, 땅거미 내리는 이 어둠 속에서 내가 얼마나 무가치하여 부족한지 잘 아노라. 목자인 왕. 그래도 그대는 심히 아름답도다. 술람미 여인. 나는 검고 말랐으니 마치 떠도는 유목민들이 사막에 치는 장막과도 같나이다. 목자인 왕. 그래도 그대는 심히 아름다우니 성소에 걸려있는 세마포 휘장과도 같구나. 술람미 여인이 그 친구들에게 내가 검고 죄가 많다고 제발 멸시하는 눈으로 쳐다보지 말아다오. 내 오라버니들이 분노에 차서 나와 언쟁을 벌였고 그들의 사역인 포도원을 지키도록 나를 포도원 지기로 세웠으나 내가 내 포도원을 안에서 잘 지키지 못하였노라. 술람미 여인이 목자인 왕에게 내 영혼의 사랑이시여, 내게 말해 주어요. 당신의 양무리를 먹이는 곳이 어디인가요? 당신의 사랑받는 자들을 이끌어 한낮의 더위 중에 쉬게 하는 곳은 어디인가요? 당신 밑에 있는 목자들이 치는 양떼 사이를 오갈 때 바라기는 내가 당신 품에 푹 싸여서 갔으면 좋겠나이다. 내가 갈망하는 분은 당신이며 우리 사이에는 가린 것이 없나이다. 목자인 왕. 들으라, 나의 빛나는 자여. 만일 그대의 시야에서 나를 놓쳤거든 내 발자국만 따라오려누나. 내가 그렇게 나의 사랑하는 자들을 인도하느니라.
그대의 짐과 염려를 가지고 나의 목자들의 성소 가까이로 나아오라. 거기서 그대가 나를 발견하리로다. 나의 가장 사랑하는 자여, 내가 그대를 어찌 여기는지 말하리라. 그대는 나를 너무도 황홀하게 만드는구나. 그대를 쳐다보노라면 마치 파라오의 천리마들을 보는 것과도 같구나. 힘센 궁정의 말 한 필이 왕의 마차를 끄는도다. 그대의 부드러운 뺨은 환히 빛나는데 그대의 귀걸이와 보석이 박힌 목걸이로 인해 더욱 빛나게 보이는구나. 우리가 그대의 아름다움을 더욱 돋보이게 하리니 우리의 사랑에 매는 줄로 그대를 감싸는도다. 우리 구속의 은혜의 표를 그대에게 주리로다. 술람미 여인, 왕께서 나를 에워싸시니 나의 찬송이 뿜어내는 달콤한 향기가 그 밤을 깨웠나이다. 내 사랑하는 님은 몰약이 담긴 향주머니시니 꽁꽁 묶인 몰약 다발같이 내 마음 위에 머무시는 도다. 그는 헤나 꽃송이 부페, 부케와 비슷하시구나. 그 헤나는 어린 양의 샘에 있는 포도나무 곁에서 뜯은 것이라. 내가 그를 붙잡고 그와 헤어지지 않으리이다. 목자인 왕, 내 지극히 사랑하는 자여, 그대를 보니 그대가 너무나도 사랑스럽구나. 그대는 내게 있어 아름다움 그 자체로다. 그대의 열정 어린 눈동자는 충직하면서도 순한 비둘기를 닮았도다. 술람미 여인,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당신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나를 즐겁게 하며 너무도 매력적이나이다. 우리의 쉬는 곳은 향유로 덮였고 풍족하니 마치 빛으로 목욕한 푸른 산림의 목초지 같나이다. 우리 머리 위로는 향나무 가지로 된 서까래가 걸렸고 발코니는 기분 좋은 향을 내는 소나무로 만들어졌으니 오, 완벽한 집이니이다. 아멘.